요즘 이유 없이 불안, 가슴이 답답, 온 세상이 회색처럼 느껴지시나요? 고학력도 십오만 백수, 막막한 현실에 지쳐 있다면 잠깐만 이 영상에 집중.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블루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푸른색은 우리 몸의 알파파를 증가시키고 흥분 상태를 나타내는 고베타파를 감소시켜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폰 배경화면을 가장 좋아하는 파란색 사진으로 바꿔보세요. 잠시지만 이 파랑이 당신의 마음을 감싸는 푸른 보호막이 될 겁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일본의 일부 지하철역에서는 푸른색 조명을 설치해 자살률을 팔십사 퍼센트 감소시켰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푸른색은 단순히 아름다운 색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과학적으로 지켜주는 수호천사인 셈이죠. 녹색 식물 사서 책상에 금색 펜으로 목표 적어보세요. 즉시 마음 진정. 세상의 속도를 잠시 멈추고 당신의 내면을 돌아볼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괜찮아요. 당신은 지금 자신을 위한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힘들 때마다 기억하세요. 당신을 위한 푸른 하늘과 푸른 바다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